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 로그 이를요, 음, 밑을 어, 이로 하는, 이로, 이로 하는, 무리수 이로 하는 걸로 바꿔봅니다. 그럼 로그 이의 이거는요, ln 이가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그대로 ln 일 더하기 이엑스가 되겠죠. ln 이분의 ln 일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밑변환 공식을 썼어요. 위에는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각자 필요한 거 밑에 깔아주고요. 얘 x 필요하고 x 곱해주고, 얘는 이엑스 필요하고 이엑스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계산이 되는데 x는 일단 하나가 약분되고요. 남는 것들을 보니까 얘가 ln 이예요. 그리고 얘는 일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밑에 남는 거는 ln 이분의 이가 남네요. 위에는 그대로 ln 이만 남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곱하게 되면은 분모는 이가 들어가는 거고 이분의 ln 이가 똑같으니까 ln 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요. 여기도 또 로그가 있으니까 얘를 조금 변형을 해보면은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로그 이를 밑을 이로 하는 ln 이분의 일로 바꿔주고요. 음, 여기까지가 지금 로그구나. 네, 가로가 지금 빠졌고, 그러면 ln 이분의 ln 일 더하기 x를 곱해주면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또 곱할 거예요. 곱하기 사의 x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밑에는 원래 x가 두 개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가 영으로 갈 때 요거는 일로 가고요. 이것은 ln 사로 가죠. ln 사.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ln 이분의 ln 사거든요. ln 이분의 ln 사. 근데 ln 사는 여기 이의 제곱이니까 내려와서 이렇게 되죠. 따라서 이 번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삼 번이요. 얘도 조금 마이너스 일을 더 취하면서 두 개를 헤어져 볼 거거든요. 그러면은 x에서 이의 x승 빼기로 연결하면서 x분의 삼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되고요. 뭔가 필요한 걸 더 더해주려고요. 일단 마이너스 일을 하고요. 또 마이너스 일을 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뭐 없어지겠죠. 사라질 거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없어진단 말이야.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빼기를 얘한테 줄게요. 더하기로 하면서 빼기를 얘한테 줘도 상관없죠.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는 일로 가고요. 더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이 값은 ln 삼이 됩니다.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좀 더 정리하면은 ln 이에다가 더하기 ln 삼이 되니까 ln 삼, 이가 되겠습니다.